안녕하세요. 가족트럭대표 임병길입니다. 오늘은 현대포터2 1톤 냉동 윙바디 차량 한 대를 입고하게 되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자, 이 차량은 레프텍이라는 회사의 특장 차량이고요. 냉온장 기능까지 되고 전동 윙바디입니다. 무사고 차량이고요. 자, 이 차량은 2019년 9월에 등록됐고 주행거리는 7만 킬로 탄 차량이고 2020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. 자, 냉동일까지 할 수 있고 냉장일까지 할 수 있고 또 윙바디 특성상 뭐 경량짐도 실을 수 있다는 장점이 많은 차량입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자, 블랙박스, 뭐 내비게이션, 온도계 기록기까지 다 있는 차량이고요. 그리고 뒤에 공간이 있는 슈퍼캡이고 가죽 시트까지 전혀 찢어진 곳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. 자, 오토 차량이고요. 에어컨 잘 나오고 온도도 잘 나오는 차량입니다. 자, 앞에 보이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거나 아니면 가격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가족트럭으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이었습니다.